우와! 진짜 크네요. 우와! 안 무서워요? 어때요? 안녕하세요. 찌쭈니TV의 찌쭈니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이게 뭐예요? 우와. 네. 아, 보트를 타려고? 여기.
쭈니 어때요? 쭈니야, 이거 뭐예요?
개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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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굴. 여기도 뭐가 있네? 일로 와봐. 달팽이 붙어 있어. 아까 하준이가 달팽이 보고 싶어 했는데.
개구리예요? 이게? 하준아!
준우 만져봐. 만져봐. 너 만져도 돼.
하준아!
만져도 돼.
하준아, 이것 봐! 하준아, 이것 봐! 이것 봐! 하준아, 이것 봐!
하준이 만져봐. 만져봐, 누나.
어? 뱀이에요? 안 무서워요? 어때요? 느낌이 어때요? 좋아요? 그럴 리가 없는데? 하준아, 이것 봐!
하준아, 이거 봐. 하준아, 이거 봐.
하준아, 이것 봐! 아, 예쁘다 해줘. 아, 예쁘다. 느낌이 까칠까칠한데? 와, 이건 뭐야?
옆에 있는 아까 bearded dragon이랑 이제 친척 관계예요. 그 정도로 이제 외형이 많이 닮았는데 이 친구는 이제 painted dragon이라고 해요.
아, 진짜 우와, 예쁘다. 어때, 느낌이?
따가.
따가워?
만져봐요.
이게 진우가 스케일이 다르긴 하다, 다른 애들이랑. 안녕 해주세요. 안녕. 미란 안녕. 미란 설명해주세요. 어때요?
느낌이 어때요?
바꾸볼래 만질래?
여기는 귀뚜라미 있는 곳이고, 여기는 장수풍뎅이 애벌레가 땅속에 숨어있는 곳이고. 우와! 아, 나는 왜? 진짜 크네요! 우와! 안 무서워요? 어때요? 느낌이 어때요? 느낌이 어때요? 와, 진짜 큰데? 이거 뭐야?
물잘라, 물잘라. 물잘라, 우리 지나다녀 잡을 수 있어?
이거 물방개다, 물방개. 예전에 진우 한번, 장구애비 죽은 것 같은데.
이건 살아있어,
이거 뭐예요?
얘 잡아도 됐네?
네.
네? 물기도 해?
물 수도 있죠?
이렇게 잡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아빠가 좋아하는, 도전! 진우 도전! 보여주세요, 여기 보여주세요!
도망갔어.
뭐예요?
둘이가 꼭 붙어 있어요. 너무 귀엽죠? 안녕. 자.
어? 저건 못 만져. 물어.
곤충 파충류 체험전. 앞에 이렇게 애들이 놀 수 있는 수영장이 있어서 여기 오실 때 그 수영복이나 여벌옷 가지고 오시면 더 재밌게 놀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 연날리시는 분들, 그리고 공놀이 하시는 분들도 많고요. 공터가 이렇게 넓게 있어서 여기 그늘 밑에 텐트 치고 어른들도 즐기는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상상톡 미술관에 오셔서 즐거운 추억 쌓길 바랄게요. 안녕!
봐봐요, 보여주세요. 우와, 진짜 왕개구리 잡았네요. 바로 이곳에 개구리가 많아요, 여러분들. 개구리 좋아하는 아이들이라면 여기 한번 데리고 오시면 개구리를 쉽게 잡을 수 있을 겁니다. <gasps> 개구리가 진짜 많거든요.
마리를 잡.
보세요, 갓 부한 애기 개구리들이에요. 너무 귀엽죠?
네, 찐우입니다. 오늘은 곤충박람 갔다 왔는데 그 기분은 좋았는데 제가 애벌레를 봤어요.
어디 갔다 왔어요? 이거는 장수풍뎅이 유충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장수풍뎅이를 앞으로 유충이 장수풍뎅이가 될 수 있도록 저희가 키워볼 건데요. 이거 장수풍뎅이 먹이로 톱밥을 사왔습니다.
텃밭 제가 넣어주세요.
그래서 자, 아빠 이거 잡아줄 테니까 그럼 진우가 부어주세요. 흘릴 수도 있으니까. 와, 자, 우짜, 쭈쭈쭈쭈쭈쭈.
다 부으면 안 돼요?
자, 하준아, 이걸로 이렇게 눌러서 뿌려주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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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엄청 잘했습니다. 다시 조금 더 부어줄게요. 유충들이 안에서 쉴 수 있게, 쉬면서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부어주고, 다시 한번 뿌려주세요. 촉촉하게 뿌려주세요.
가자.
자, 이거는 방학을 위해서 또 잘 보관해 놓겠습니다. 아이고, 많이 뿌렸어요? 촉촉하게 뿌렸습니까? 촉촉할 만큼 물을 알았어요.
오빠.
자, 이렇게 뿌려주고, 자, 이제
이제 애벌레를 거야.
맞아요. 이번에는 꺼내볼게요. 하준이도 자, 하나, 으차.
애벌레를 한번 찾아볼게.
찾지 말고 여기다 부어주세요. 자, 여기 부어주세요. 주세요.
그럼 애벌레.
어이구, 진우도. 아니야, 진우야, 그렇게 하면은, 다 부어주세요. 다. 아이고, 자, 애벌레가 한 마리씩. 와, 엄청 건강하게 생겼습니다.
와, 진짜 크네요.
진짜. 아, 얘네 이제 금방 부화하겠다, 그치? 아이고, 물 묻어서 이렇게 지지됐어요. 이제 손 씻고 저희는 애벌레를 잘 키워서, 유충을 잘 키워서 장수풍뎅이로 만들어서 제가 나중에 또 소개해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도 지금 곤충 박람회를 하고 있으니까 곤충 박람회 꼭 한 번씩 가보시고요. 꼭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laughs> 자, 이제 안녕 하는 거야.
뭐지?
자, 안녕.
안녕.
하준이도 안녕.
하준아.
안녕. 자, 이제 얘네 쉬게 냅둬야 돼.